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체전표를 수기로 작성을 해볼 텐데요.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 대체전표 양식은 집 근처에 있는 알파문구에서 구입한 양식입니다. 그럼 안을 살펴볼게요. 대체전표 양식을 보시면 맨 위에 제목이 있고 그 밑에 날짜를 적는 칸이 있죠. 그리고 차변하고 대변을 양쪽으로 나누어서 각각의 계정 과목을 적는 칸, 그리고 자세한 내역을 적는 적요 부분, 그리고 그 금액을 각각 적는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합계까지 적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결제를 받는 결제라는 윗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대체전표는 언제 작성을 하는 것일까요? 실제로 현금이 들어오거나 나갔을 때는 입금전표와 출금전표를 작성을 합니다. 하지만 현금 거래가 많이 없기 때문에 통장거래, 통장에 돈이 들어오고 나간 경우에도 입금전표와 출금전표를 작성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그럼 대체전표는 실제로 이렇게 돈이 들어오고 나간 거래가 아닌 경우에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날짜는 이 거래가 발생된 날짜를 적어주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로 넣어볼게요. 그리고 우리 회사의 매출에 대한 거래를 분개를 해서 작성을 해볼 건데요. 우리 회사 매출은 세금계산서를 우리가 발행을 하는 것이죠. 그럼 세금계산서의 작성일자 기준으로 이 대체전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날짜는 세금계산서 작성일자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 회사의 매출에 관련된 분개를 이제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우리 회사의 매출은 수익이죠. 수익은 대변에 위치합니다. 다만 그 계정 과목은 우리 회사의 업종에 따라서 상품을 팔면 상품 매출, 제품을 팔면 제품 매출, 이와 같이 구분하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도소매업으로 상품을 판 경우에는 상품 매출이 됩니다. 그래서 상품 매출, 그 거래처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적요 부분에는 자세한 내역이라 최대한 나중에 알아보기 쉽게끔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한상사에 매출이 일어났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그 금액은 부가세를 제외한 공급가액만큼이 우리 회사의 매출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앞에 원표시에 백만 원을 적어주시고 뒤에는 마감선을 그어줍니다. 다음 부가세만큼은 별도로 분개를 해줘야 되는데요. 부가세, 매출세액에 대해서는 계정 과목은 부가세 예수금이죠. 그래서 거래처는 똑같이 무한상사고요. 그 부가세는 여기서는 십만 원이 되겠죠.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 그럼 이 돈을 아직 안 받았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 회사의 매출인데 외상으로 한 경우, 아직 돈을 받지 않은 경우에는 외상 매출금이 되죠. 우리가 앞으로 받아야 할 돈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차변에 외상 매출금이 들어갑니다. 적요 부분에는 마찬가지로 거래처 이름을 적으시거나 알아보기 쉽게 그 내역을 자세히 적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금액은 우리가 부가세를 포함한 전체 금액을 다 받아야 하기 때문에 백십만 원이 됩니다. 그럼 차변의 합계, 대변의 합계를 맨 밑에다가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차변의 합계는 백십만 원이 되고요. 대변의 합계도 총 백만 원하고 십만 원 합쳐서 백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마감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마감선은 자를 대고 좀 더 이쁘게 그으셔도 돼요. 그럼 여기까지 작성을 한 후에는 결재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작성하신 분은 가장 첫 번째 칸에 도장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작성한 대체전표를 이 거래에 해당이 되는 증빙, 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와 같은 증빙과 함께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대체전표를 수기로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